유튜브 채널 The car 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우리가 평소 다루는 자동차, SUV, 슈퍼카와는 전혀 다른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강력하고 첨단 기술이 집약된 전차 중 하나인 2026년형 K2 블랙팬서 전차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한국에서 개발된 이 전차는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강력한 화력과 기동성, 그리고 첨단 시스템을 동시에 갖춘 미래 지향적인 전차라 할 수 있습니다. K2 블랙팬서는 수년 전부터 실전에 배치되어 왔지만 2026년형은 더욱 진화된 최신 버전입니다. 한국은 이미 완성도 높은 플랫폼을 기반으로 방어력, 화력, 기동성을 크게 개선하여 미래 전장의 기준을 다시 세웠습니다. 이 전차는 단순히 힘으로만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첨단 지능형 기술과 결합된 균형 잡힌 성능을 자랑합니다. 주포는 120mm 활강포로 강력한 철갑탄뿐 아니라 비행 중 경로를 수정할 수 있는 스마트 탄약까지 발사할 수 있어 움직이는 목표물이나 방어된 목표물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. 2026년형에서는 자동 장전 시스템이 더욱 향상되어 재장전 속도가 빨라지고 지속적인 화력 지원이 가능해졌습니다. 블랙팬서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놀라운 기동성입니다. 최신 현가장치를 탑재해 지형에 따라 차체 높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강을 건너거나 험준한 산악을 오르고 심지어 도심 전투 환경까지도 쉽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. 2026년형에서는 이 시스템이 한층 더 정교해져 안정성과 신뢰성이 높아졌습니다. 또한 하이브리드 추진 기술이 적용되어 효율성과 은밀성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기존 전차보다 소음과 열 신호가 줄어들어 적에게 탐지되기 훨씬 어려워졌습니다. 방어력 역시 최첨단입니다. 차체는 복합 장갑과 폭발 반응 장치를 결합하여 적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무력화합니다. 여기에 2026년형은 차세대 능동 방어 시스템을 도입해 적 미사일을 조기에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습니다. 전차 내부는 승무원의 생존성과 편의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AI 보조 조준 시스템, 디지털 디스플레이, 네트워크 통신 장비가 탑재되어 전장을 하나의 통합 시스템으로 연결합니다. 이 모든 기술이 결합된 K2 블랙팬서는 세계에서 가장 비싸고 첨단 전차 중 하나로 꼽힙니다. 2026년형은 한국의 방위력 상징일 뿐 아니라 글로벌 전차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최첨단 공학과 설계가 만들어낸 걸작이며 미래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존재입니다.